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한 주간의 뉴스를 종합해서 여러분들께 정리해드리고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해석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먼저 SK바이오사이언스가 미국에서 거점을 확보했다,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최창훈 부회장께서 가장 신임하는 김훈 CTO를 SK바이오사이언스 USA의 그 법인장으로 이제 내정을 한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은 바이오 클러스터 네트워크 구축, 백신 R&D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한다. 그리고 시장 정보와 기술을 습득하고 그 다음에 인재를 확보하는 이런 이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지만, 무엇보다 이제 현재 SK바이오사이언스의 CDMO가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90%를 차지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제 미국 법인이 없다는 거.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노바백스의 CMO 그 백신을 위탁 생산을 하고 있고, 또 백신 개발에 있어서도 사노피하고 협업을 하는 등 미국과의 그런 관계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현지 법인이 없었다는 점은 좀 최근에 바이든의 바이오 관련한 행정명령 등을 여러 가지로 이제 고려했을 때 좀 이제 법인을 만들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든가 셀트리온은 미국에 이제 법인을 갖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3사 모두가 미국의 제조시설은 갖고 있지 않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CMO 비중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열애로 친다 하더라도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가 SK바이오사이언스는 좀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미국의 바이든의 바이오 행정명령에 따라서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 한 20억 달러 이상의 투자 계획이 발표되었고, 차근차근 계획들이 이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SK바이오사이언스 USA 그 새로운 법인장이나 삼성 모두 그 행정명령과 관련한 현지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진행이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수집한 다음에 대응책을 마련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요. 다음으로 샤페론이 이제 상장을 하는데, 당초 그 희망했던 가격 대비 한 50% 디스카운트 된 가격으로 이제 올라옵니다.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다, 침체되어 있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고요. 시가총액은 한 1,100억 정도 수준에서 올라옵니다. 이 회사는 파이프라인으로 아토피 피부염 치료물질 누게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코로나19 관련한 폐렴 치료물질 누세핀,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치료물질 HY209도 임상을 진행하기 위해서 현재 이제 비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텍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게 기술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샤페론은 독자적인 기술과 또 기전을 가지고 신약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는 아직까지 이제 검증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염증을 촉매하는 그런 원인 물질을 근원적으로 차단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잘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롯데바이오로직스인데요. 최근에 롯데가 신수종 사업을 발굴하기 위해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종합 소재 기업으로 발돋움한다든가 아니면 바이오 분야에 아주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BMS, 미국에 있는 시라큐스 공장을 인수한 건데요. 원래 당초에는 이제 10월에 마무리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었지만 한 2개월 정도 더 미뤄지게 되었고요. 이 공장은 당초에 이제 BMS가 자체 공장으로 사용하던 공장이라 CDMO로 이제 바꿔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한 700억에서 1000억 정도 추가 비용이 투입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환율 효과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내년 하반기에는 리모델링을 마치고 생산을 한다, 이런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참고적으로 12월 달까지는 인수를 마무리한 다음에 BMS와의 예정된 물량을 공급을 위해서 공장을 재가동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그 이중항체 개발 플랫폼을 확립을 했다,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중항체는 두 개의 타깃을 잡는 그런 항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혈액암 치료제라든가 또 안과 치료제가 신약으로 승인을 받으면서 관심이 대단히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아스트라제네카라든가 그 다음에 로슈 같은 빅파마에서는 이런 빅파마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블록버스터하고 같이 병용을 하는 병용 치료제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중항체의 그런 시장은 더욱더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될 것 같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자체적으로 만든 이 S-듀얼이라는 그런 이중항체 플랫폼은 우리 몸속에 있는 혈청 안에 있는 그런 항체, 대표적인 항체가 IgG인데 이런 대표적인 항체하고 형체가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비대칭 구조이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분리도 가능하다, 이런 장점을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중항체이기 때문에 두 개의 이제 결합 사이트를 갖는데 그 중에 한 개의 특정 도메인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도메인을 추가를 해서 결합 오류를 최소화했다, 이런 장점 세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2018년 이후부터 CDO 관련해서 굉장히 크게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CDO 사업에 있어서 대단히 큰 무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존의 단일 항체, 그 다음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메신저 RNA 쪽에 이제 진출을 했고, 그리고 이번에 이중 항체까지 이 세 개의 플랫폼을 갖추게 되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중항체 플랫폼을 만들었기 때문에 독자적으로 이중항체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것과는 별개입니다. 그래서 고객사가 이중항체를 개발을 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런 물질을 이 플랫폼을 활용해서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할 뿐이지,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신약을 개발하거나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 티앤알바이오팹은 요번에 이제 의미 있는 실험한 결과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뭐냐면 기존의 혈관을 재생시키기 위해서는 혈관 내피세포를 주입을 해서 혈관 신생을 활성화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티앤알바이오팹이 한 것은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진일보한 형태인데요. 먼저 중간엽 줄기세포, 그러니까 MSC를 먼저 도입을 해서 혈관을 생성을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혈관 내피세포를 다시 투입을 해서 신생혈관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두 가지 작용을 하는 거죠. 기존에는 한 가지 세포를 갖고 이제 혈관을 재생하는 그런 치료법이었다 그러면, 요번에는 두 가지를 한꺼번에 집어넣어서 혈관을 생성을 하고 그 혈관 생성을 시킨 그 위에 새로운 가지를 치는, 즉 줄기를 형성을 하고 또 가지를 형성시키는 좀 더 진일보된 그런 연구를 진행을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티앤알 바이오팹은 보면은 점점 더 재생치료에 대한 그런 이해도를 조금씩 더 넓혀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도 대단히 재생치료에 있어서는 의미가 있고 중요한 연구이기 때문에 앞으로 임상 관련한 상황들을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